조개살, 호박, 양파, 당근, 파, 네, 빨간 고추 이렇게 넣었어요. 거기다가 부침가루를 넣고요. 다가 물을 넣어 볼게요. 물을 넣고 더 넣어야 되겠다. 그치? 부침가루 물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잠시 놔뒀더니요, 물이 점점 생기네요. 네, 이제 부쳐낼게요.
야채 조개전이네요.
아니, 호박 조개전, 조개살전. 한 3, 40분 이 반죽을 놔뒀더니요, 물이 나와가지고 알맞게, 예, 농도가 알맞게 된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익히면 되겠죠. 조개살 야채전이 완성이 됐어요. 맛있게 드세요.